임플란트도 사랑니 발치 또는 다른 치아 발치하고 마찬가지로 수술 후에 술, 담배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모든 진료가 마찬가지지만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실력이 있는 의사가 올바르게 임플란트 식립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환자분 스스로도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. 특히 음주 시에는 임플란트 수술 부위에 피가 멈추고 일명 피떡이 진다고 하는데 피가 이제 잘 멈춰서 굳어야 상처가 아물고 회복이 되는데, 이게 이제 지혈이 잘 안 되면 회복이 더뎌지고 염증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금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마찬가지로 흡연은 담배를 피울 때 빨아들이는 동작이 구강 내 압력을 증가시켜서 지혈을 방해하게 됩니다. 또 담배 속에 있는 수천 개가 넘는 독성 물질이 혈류량을 감소시키고 산소 공급을 줄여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상처가 아무는 것을 더디게 만드니까 금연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